샬롬, 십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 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 드디어 욥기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욥은 폭풍 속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세 친구들의 말이 틀렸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틀리지 않았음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세 친구들의 말이 옳지 못하다고 책망하시면서 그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제사를 지내고 욥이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줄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욥은 친구들을 위해 기도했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마지막 이야기는 욥이 받은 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욥은 이전보다 더 큰 복을 하나님께 받게 되었습니다. 더 많은 부를 일궜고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 후 백사십 년을 살면서 손자 사대를 보고 늙어 죽었습니다. 아주 해피엔딩이죠. 그런데 과연 욥은 행복하기만 했을까요? 예전에 어느 나이 지긋하신 여 권사님 댁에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잃어버린 자식에 대한 아픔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미 나이가 많이 드셨고 다 큰 자식들이 자수성가해서 걱정할 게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런 분이셨는데도 어, 젊었을 때 어, 대략 사십에서 오십 년 전에 병으로 죽은, 어, 아주 어릴 때 죽은 자식에 대한 그 아픔을 어, 잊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아마도 욥도 그랬지 않았을까요? 고난 이후 더 큰 복을 받았지만 어, 욥은 행복한 순간마다 이미 죽은 자식들에 대한 그 그리움이 사무쳤을지 모릅니다. 때때로는 이전에 앓았던 피부병으로 생긴 상처들을 보면서 어, 그때 그 고통의 순간들이 트라, 트라우마처럼 떠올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욥은 폭풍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에 대답하면서 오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어, 이 구절은 욥이 하나님께 잘못했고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한 것 같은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 그런데 만약 그렇다면 이제까지 세 친구들이 욥에게 말한 대로 인과응보의 법칙대로 욥이 잘못해서 고통받은 것이고 회개해서 더 큰 복을 받은 것이 됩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하는 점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사탄과 내기할 때 사탄은 욥에게 고통을 주면 그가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욥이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고 그 죄를 회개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사탄과의 내기에서 패배한 걸까요? 이런 해석상의 어려움으로 최근 성경학자들은 이 구절들에 대해 해석하면서 욥이 회개한 것이 아니라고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욥기의 전체적인 문맥에서 볼 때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오에서 육 절을 이런 해석적인 관점에서 다시 원문을 번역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이제 제 귀로 당신의 음성을 듣고 제 눈으로 당신을 만나 뵙게 됩니다. 저는 그동안 진흙더미와 잿더미 위에서 멸시와 조롱을 당해왔습니다만 이제는 위로를 얻습니다. 여기서 위로를 얻는다는 말은 자신의 상황을 수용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욥은 하나님께 자신에게 닥친 그 정의롭지 못한 상황에 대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욥에게 개인의 정의의 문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경이로움의 영역을 인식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욥의 의문은, 욥의 질문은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욥은 자신의 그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다시 말해 욥은 회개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전능성과 경이로움 앞에서 겸허히 자신의 상황을 수용합니다. 이처럼 욥기는 우리에게 악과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답을 내려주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이 세상에 대한 그 경영의 신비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욥은 이후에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살아갔겠지만 그러나 또한 새로 얻은 자식들과 또 사대의 손자, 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큰 행복도 누렸을 겁니다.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고통도 있고 즐거움도 있습니다. 그 모두를 우리가 끌어안고 수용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